오늘은요, 푸르지오 모델하우스에 나왔거든요. 야, 무슨 대기업 로비 같아요. 앞에 보시다시피요, 대우건설 푸르지오 브랜드로 부산 시민공원에 일군 브랜드의 주거용 오피스텔이 들어오는데 거기 현장을 한번 소개해보고 또 유니트도 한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부산시민공원 푸르지오에 대해서 스펙이라고 하죠. 몇 동이고 이런 것 좀 소개해 줄 수 있나요?
사백육십팔 실로 되어 있고요. 상가는 육십이 개 실로, 네, A동, B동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두 개 동입니까?
밑에 일, 이 층은 스트리트 상가로 되어 있고 삼, 사 층은 커뮤니티로 되어 있습니다.
푸르지오 브랜드다 보니까요, 외관도 굉장히 화려하게 들어오는 걸로 보이던데요.
네네.
최고층은 그럼 몇 층이 되는 거예요?
삼십오 층입니다.
아, 삼십오 층에서 바라보는 view는 정말 멋지겠네요. 부산시민공원 푸르지오가 어디 있는지 잠깐 말씀드리면요, 부산시민공원 그 옆에 부산진구청이 있잖아요. 진구청 바로 옆에 있는 건가요?
딱 붙어 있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 이름에 부산시민공원이 들어있는 만큼 시민공원하고 매우 가까운 걸로 보이는데요. 혹시 시민공원까지 한번 걸어보셨나요?
당연히 걸어가봤겠죠. 저희가 여기 시점으로 해서 요까지 걸어가는데 성인 여자분, 성인 남자분 손잡고 걸어가도 오 분 안에 도착하시고요.
예. 누구랑 손잡고 갔나요?
글쎄요. <laughs> 작은 아이들이나 조금 연세 드신 분들은 따박따박 걸어가셔도 십 분 이내에 도착을 하세요.
또 시민공원 근처에 있다는 장점이 마트도 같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예.
저희 마트 가려고 하면 뭐 이것저것 챙기고 준비할 시간 되게 많잖아요. 근데 여기 살고 있으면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면 바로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저도 사실 오늘 이 촬영을 오기 전에 현장을 한번 임장하면서 걸어봤거든요. 어, 펜스를 높게 쳐놨던데 그 주변을 걸어보니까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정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마트 트레이더스 안에 마트 시설뿐만 아니라 스타벅스 같은 그런 카페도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롯데마트도 있잖아요. 이 부암동에서 이제 이마트 트레이더스 때문에 롯데마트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평가절하받기도 하는데 마트가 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있거든요.
음. 여기는 대형 생필품 위주로 해서 저희가 먹거리라든지 뭐 생활 필수품을 구매를 많이 하지만, 롯데마트 같은 경우에는 뽀로로 아시죠? 키즈 카페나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있고, 아직까지도 문화센터나 이런 것들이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취미활동, 뭐 그림 그리거나 뭐 악기를 만든다거나 간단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문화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어머님들은요, 롯데마트를 더 선호하는 것도 있어요.
어, 네.
왜냐하면 저기 문화센터까지 같이 있으니까.
그니까요.
예, 그런 환경들을 도보권으로 다 누릴 수 있다는 그런 입지적 장점이 있고, 아무튼 입지는요, 뭐 서면도 가깝고 좋습니다.
예.
그죠? 교통 환경도 좋고 자차 이용도 좋고요. 교통 환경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요, 일단 부전역을 좀 말을 할 수가 있겠네요. 부전역 같은 경우에는 부전마산 복선전철, 그리고 동해선, 그리고 케이티엑스 이런 복합환승센터 그런 호재가 있기 때문에 더욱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말씀드릴 부분은 역시 시민공원을 중심으로 한 촉진구역.
전부 주거타운이 형성됐을 때는 팔천오백 세대가 신흥 주거타운으로 형성될 예정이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구역이 총 다섯 개로 해서 팔천오백여 세대가 들어오게 되니까요. 그야말로 부산 시민공원이라는 센트럴파크를 중심으로 두고 완전 새로운 주거타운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부산 분들이 해운대만큼이나 관심 있는 게 또 시민공원 근처인데요. 촉진 삼 구역 같은 그런 랜드마크 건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또 어, 멋진 소식이 하나 있던데요.
최근에 시민공원 관련해서 삼천오백 세대 아크로라는 내용으로 해서 뉴스 기사가 아마 많이 나갔던 부분이 있는데,
아무 때나 집어넣지 않잖아요.
저희가 샤넬 매장이 아무데나 들어가지는 않잖아요.
그죠.
<laughs> 그쵸?
예, 그런 거하고 비슷한 거죠.
네네.
시민공원, 특히 그 촉진 삼 구역이라는 삼천오백 세대 랜드마크 지역에는 하이엔드 브랜드가 들어온다.
네네네. 그쵸.
그만큼 부산 시민공원을 바라보는 그 외부의 시각이 예사롭지가 않다. 그렇게 봐도 되겠죠?
네, 맞습니다. 푸르지오가 선택한 제일 첫 번째 하이엔드 주거형 오피스텔로 해서 생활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모든 공간이 한 곳에 있는 저희가 첫 번째로 지금 여러분들한테 준비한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하셨는데요. 뭐 두 번째, 세 번째도 있는 건가요?
네. 저희가 요 맞은편 부지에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아, 그 삼성 디지털 프라자 있는 그쪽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쵸, 그쵸, 그쵸.
그 고깃집하고.
요거, 네, 맞습니다. 네네.
아, 그게 그럼 주상복합으로 부산시민공원 촉진재개발구역 외에도 부산진구청 진양사거리 근처로도 활발하게 지금 변모되고 있는 모습이 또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네네.
네, 이번에는요 단지 모형도로 한번 와봤는데, 아, 진짜 웅장하네요. 이게 최고층 삼십오 층이란 말씀이시죠?
지하 칠 층부터 삼십오 층까지로 해서 커튼 월 룩이라는 건축 방식을 통해 가지고 최초로 시민공원 앞에 이런 건축물이 웅장하게 지어질 예정입니다.
커튼월 룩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정말 건물 외관이 화려합니다. 기존에 육삼 빌딩 같은, 아니면 해운대 아이파크나 제니스 같은 그런 커튼월 건물이 있고요. 또 커튼월 룩이라는 건물이 있는데, 아무래도 커튼월 룩으로 하면 외벽에 유리 패널을 붙여가지고 커튼월 건물과 같이 화려한 외관을 가지면서도 냉난방 부분에서 그 한계점을 조금 보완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두 동이 이렇게 쌍둥이처럼 이렇게 들어오고요. 가운데에는 또 무슨 광장이 지금 형성돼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는 그럼 입주민 전용 쉼터가 되겠네요.
물론 시민공원이 가장 중요한 내 집 앞 정원이긴 하겠지만 요 공간은 저희 단지 내 이용 고객들한테만 제공되는 정원이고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아래에 보시게 되면 천오백 제곱미터로 된 삼 층, 사 층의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한번 좀 주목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커뮤니티 시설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 지금 보니까 일 층, 이 층에는 상가 부분인 것 같고요.
네네.
삼 층, 사 층은 커뮤니티가 있네요.
네네.
커뮤니티 장난 아니겠는데요, 이거?
장난이 아닙니다.
예, 아니 스위밍풀이 있네요.
<laughs> 그쵸. 부산에서 진구에 소재한 곳 중에서는 최초로 스위밍풀 같은 경우에는 푸르지오에서만 보실 수 있으시고요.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신경을 많이 썼던 부분인지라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다이닝 라운지, 뭐 북카페, 공유 오피스, 그리고 요즘에 일 인 소기업들이 되게 많아서 저런 오피스 룸은 상당히 활용도가 많이 높으실 거예요.
네. 음. 어.
그리고 사 층은 건강과 관련된 피트니스, 사우나, 스위밍풀, 그리고 골프 연습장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이 스위밍풀이나 사우나 같은 거는 없는 곳이 많은데 이 규모에 비해서 정말 다양한 커뮤니티가 잘 들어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 다이닝 라운지 카페라고 있는데요.
네네.
이런 거는 좀 생소하거든요.
여성분들은 너무나 너무나 좋은 부분이 되지 않을까.
음, 저런 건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 거예요? 뭐 조식 서비스가 나오게 되는 건가요?
그쵸. 조식 서비스인데 입주민들의 회의를 통해 가지고 준비를 해서 계획하에서 움직인 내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주부 입장에서는 아침밥 차리기 으스러 귀찮거든요. 근데 조식 서비스 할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아침 드세요.
예? 아침이요?
아침 드세요.
아, 아침 잘 먹죠.
아, 그래요? 직접 차려서?
예. 아니요. <laughs> 저야지 먹죠.
<laughs> 아, 누군가가 줘야지.
그죠?
그죠.
예.
저희는 저기서 줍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저 같은 사람한테는 딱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컨시어지 서비스라고 있던데요.
네네.
그거는 어떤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전반적인 생활의 편의성이 개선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세탁이나 청소, 세차 등 뭐 골프 레슨, 피티, 생활의 편의성에 관련 모든 서비스들이 다 계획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한마디로 호텔이네요. 룸 서비스 비슷하게.
어, 정확한 팩트예요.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하이엔드 오피스텔 말 자체가 호텔입니다.
아, 예.
호텔의 생활을 내 생활 속에서 녹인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그 왜 계속 하이엔드 하이엔드 하나 싶더니 그런 서비스가 있었네요.
맞습니다.
빨래나 그런 거 같은 경우에도 laundry 서비스라고 하죠. 갖다 놓으면 수거해서 가져가고 다시 갖다 주고.
맞아요, 맞아. 네네. 네네.
아, 뒤쪽으로 돌아서 한번 또 볼게요. 이 공간이요, 싹 정비되다 보니까 이런 광장 같은 것도 생기고 지금의 모습과는 완전 다른 그런 모습이 형성될 것 같거든요. 아래쪽에 이런 광장들도 다 형성되고 나면 굉장히 시원한 그런 모습이 보일 것 같고요. 가운데 있는 여기도 다 커튼월 룩으로 해가지고 정말 화려하게 건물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프라이빗 독서실, 키즈 라운지 이런 커뮤니티 시설들도 많이 있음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또 하나 확인이 되는 게 여기 테라스라고 적혀 있는 게 있네요. 이건 뭐예요?
저희가 상가가 일, 이 층에 있기 때문에 딱 네 세대밖에 없는 테라스가 따로 있습니다. 다시.
한마디로 최저층 세대가 지금 이 테라스를 가진다 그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여기는 분양가 면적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빨리 선점하시는 분들한테는 혜택이 많이 돌아갔겠죠?
와, 예, 어, 장난 아니에요.
네네네.
특히 이런 데는 진짜 장난 아니네요.
그쵸.
텐트 하나 쳐놓고 캠핑해도 되겠어요.
주무실래요? <laughs>
<laughs> 테라스 부분이 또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요, 이제 여기가 이마트 트레이더스란 말씀이시죠?
네네.
횡단보도 하나 건너면 바로 부산시민공원 푸르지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내버스가 또 여기 바로 서죠. 여기 버스 노선이 또 굉장히 많죠.
그렇죠. 여기는 웬만한 부산 시내로 갈 수 있는 버스 노선은 다 정류를 한다고 보시면 되시고, 사실상 여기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중요한 포인트가 교통량도 많지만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통해서 주말이든 유동인구가 너무 많아서 상가 쪽으로 배후 수요가 엄청 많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그래서 이렇게 일 층, 이 층 부분에 상가가 좀 특화되어 있는 건가요?
그렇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도 유동인구가 엄청난 배후 수요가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시민공원을 다니시는 분들, 뭐 이마트 트레이더스 다니시는 분들, 롯데마트 다니시는 분들이 스트리트 상가형으로 해서 노면 자체가 도로랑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오다 가다 하시는 분들이 다 상가를 이용하실 수밖에 없으세요. 그리고 상가가 정면으로 전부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서 홍보 효과도 엄청 좋으세요.
음. 마치 아울렛 같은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여기가 과거에는 골프 연습장이었던 걸로 아는데 이런 상가가 생김으로 인해서 부산 진구 환경이 대폭 개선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 상가 부분이 따로 안내가 되어 있어서 한번 와봤는데요. 입점 확정된 부분도 있는 건가요?
네, 있습니다.
어떤 게 있나요?
어, 저희 나라 국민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스타벅스 다음으로 유명한 투썸 플레이스가 임대 확정이 되어 있고요.
아, 스타벅스라고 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아우, 스타벅스는 아닙니다.
네, 스타벅스 다음.
죄송합니다. 스타벅스는 아니고, 네, 스타벅스 다음으로 유명한 투썸 플레이스가 저희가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 확정이네요.
네, 그리고 뭐 커피 브랜드가 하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밥을 먹을 수 있는 외식 일본가라고 다들 아실 거예요.
아, 예.
네, 알고 계시죠?
네네.
외식 일본가의 패밀리 브랜드입니다. 식당 삼선이라고 해서 임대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저것도 저 지나가다 많이 봤어요.
아, 네.
요 모델하우스 앞에도 있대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그것도 이제 들어오는 게 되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 집 밑에 고깃집하고 유명 커피 브랜드가 같이 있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희 상품 같은 경우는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눈을 뜨고 나서 아침에 조식 서비스를 먹고, 그리고 뭐 점심때가 되면은 내려가서 뭐 식당 삼선에서 식사를 하시고, 그리고 투썸 플레이스 가서 테라스에 앉아가지고 커피를 한 잔 드시고.
라떼 한 잔 때리고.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오후 되면은 또 피트니스 가서 운동하시고요.
죽이네요. 예.
수영도, 수영도 합니다. 또. 네.
아, 스위밍풀이 있기 때문에.
네, 수영도 합니다. 네. 그래서 모든 서비스를 이 한 공간에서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고 계속 말씀하셨는데, 예, 그게 인정이 될 만큼 커뮤니티 시설이 다양하다는 게 어, 굉장히 부럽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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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썸 플레이스와 그리고 식당 삼선, 네, 요 두 브랜드에 들어가 있는 상가들은 모든 호실들이 다 테라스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테라스가 있는 부분은 이미 확정이 되었네요.
네, 네, 확정이 다 되어 있어요.
네. 부산진구청 분들 굉장히 많이 오겠어요.
점심시간 되고 이러면은 어차피 주변이 지금 저희 상품 주변으로 해서 제대로 활성이 되어 있는 상가시설들이 없습니다.
네.
뭐 실질적으로 내가 뭐 가고 싶은 커피를 마시고 싶다든지 밥을 먹고 싶다든지 이런 게 모여 있는 상가시설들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그래서 저희 지금 상품 위치가 보시면 항아리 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네요. 예, 부산시민공원푸르지오 예비 입주민 분들께도 호재지만 진구청 근무하시는 공무원분들께도 굉장히 호재네요.
네, 네, 굉장히 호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점심 뭐 먹을지 고민 많이 되실 텐데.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한 군데 와서 그냥 내가 뭐 먹을지 그냥 걸어 다니면서 그냥 뭐 고르시면 되, 되는 거예요.
음, 그러네요.
네네.
네. 방 세 개, 욕실 두 개이고요.
왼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는 저희 팬트리 공간으로 해서 이렇게 높은 짐들도 이렇게 탑재가 다 가능하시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골프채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되어 있어야지만 골프채 수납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저희 이제 신발장.
신발장, 신발장과 우산꽂이, 그리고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으로 인해서 자주 신는 신발 넣을 수 있습니다. 신발장이 가지런하게 있어서요, 넉넉하게 넣을 수 있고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니까 여기 중문이 있는데요. 중문 한번 닫아볼까요? 네.
네, 조명을 닫으니까 이렇게 고급스럽게 반투명을 해서 실루엣이 보이네요. 네, 이것도 현재 기본으로 제공되는 건가요?
네네.
공짜입니다, 공짜.
짜잔, 여기는 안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있고 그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이라고 적혀 있네요.
안방과 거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다 제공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는요, 이제 발코니가 있는데요. 발코니 옆쪽에는 에어컨 실외기실 같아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가니까요, 화장대하고 드레스룸, 욕실이 있는데 드레스룸부터 한번 먼저 볼까요?
기본적인 의류라든지 이렇게 탑재할 수 있는 안방 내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드레스 룸이지만 조금 고급스럽지 않나요? 자재나 이런 부분들이.
네, 그러네요. 마블링이 있는 자재가 지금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쪽에도 보면은 수납장이 조금 있어서 저희 같은 경우 뭐 속옷이나 이런 것도 다 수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옆쪽에는요, 화장대가 있는데 화장대에도 수납 공간, 여기 아래쪽에도 전부 서랍이 지금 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는요, 유에스비 포트도 있고 이렇게 누르면 밝기를 팔 단까지 조절 가능한 조명이 달려 있습니다. 꺼질 때는 스무스하게 꺼지고요. 뒤쪽으로는요, 이제 욕실인데 욕실을 보면서 느끼는 건데 굉장히 화사하게 밝은 톤으로 지금 되어 있네요.
바닥이 난방이 됩니다.
네, 변기 옆에 청소 수전까지 세심하게 들어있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laughs>
거울장 안쪽에는요, 콘센트 내장되어 있고 모델하우스에서 보시다시피 헤어드라이기를 넣을 수 있는 바구니도 있어요. 그리고 옆쪽에는 해바라기 수전을 갖춘 샤워 부스가 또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복도를 지나서 앞으로 가는데요. 의류 관리기?
저희 이거, 네, 이거 무상입니다. 무상으로 제공되세요.
현관 옆에 의류 관리기가 설치됨으로 인해서 퇴근하고 들어와서 바로 여기 걸고 다시 출근할 때 여기 걸려있는 거를 입고 나가고 그런 식으로 하나 봐요.
그렇죠. 맞아. 동선이 되게 좋은 게 의류관리기에서 내 겉옷을 벗어서 넣어두고 이쪽으로 오시면 짜잔, 여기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에서 작게 손 씻을 수 있는 수전 이렇게 하고 작은 세탁물 같은 건 할 수는 있지만 보통 여기 들어와서 벗고 어떻게 할까요?
아, 네.
<laughs> 세탁실에 넣어두고, 네, 그리고 욕실 이용하고 나와서 하면 끝이겠죠?
아, 세탁실. 네.
뭐 건조기도 있고요.
아, 그러네요.
네네네. 그래서 되게 동선이 잘 되어 있어요.
아, 그 동선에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느껴지네요.
네, 맞아요. 네네네.
연구를 많이 하셨겠다. 이런 건식 세면대 같은 경우에는요, 일반 가정집에서 찾아보기보다 이제 호텔에 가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실제로 여기 와보니까 정말 호텔 같은 분위기가 나고, 특히 거울 뒤에 이런 대리석 같은 것도 너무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잘 나는 것 같아요.
여기 역시도 이렇게.
아, 예. 와, 고급스럽습니다.
네.
이거 닫으니까 완전 욕실이랑 차단되어 가지고요, 너무 좋은 분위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자녀방이라고 해야 될까요? 작은 방이 하나 더 있는데요. 너무 귀엽게 잘 꾸며놨네요.
여기도 이제 붙박이장 이렇게 있어서 굳이 다른 가구를 들이거나 이러진 않으셔도 되시고 공간의 활용도가 조금 더 좋게끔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또 세 번째 방이거든요. 자녀 공부방으로 지금 꾸며놓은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창밖에는 공원 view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를 지금 표현을 해 놓았네요. 역시 붙박이장도 지금 옆에 설치가 되어 있는 점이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거실로 한번 가보는데요. 이 거실 식탁에 누가 앉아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어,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여기서 지금 뭐 하시나요?
뒤에 저희가 숲을 바라보고 뭐 커피 한 잔 먹고 있었습니다.
초록색의 숲이 우거져 있는 게 보이는데요.
네네네.
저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서울에 보면 서울숲 주변으로 해서 뭐 고급 아파트 주거단지들이 존재를 하고 어, 프리미엄 같은 부분도 굉장히 많이 오른 걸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저희 시민공원푸르지오 같은 경우도 보면은 공원을 주변으로 해서 촉진재개발 구역들 마찬가지로 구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는 저희가 최초입니다. 제일 먼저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공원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여유롭게 커피를 한잔 할 수 있는 여유, 정말 좋지 않습니까?
어, 참고로 지금 창밖에 있는 사진들은 자료 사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심취하셔가지고 여기가 마치 서울숲의 유명 주상복합에 앉아있는 듯한, 네, 그런 기분을 느끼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만큼 서울숲이 그러하듯이 부산도 부산시민공원 근처로 멋지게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신주거타운이 되면은 그런 모습들이 갖추어진다는 거죠. 지금 이제 거실에 왔는데요. 이 거실에서 가장 돋보이는 점이 창이 굉장히 많네요.
특화된 부분인데 양쪽으로 해서 모든 view를 바라볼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에서만 봐도 창이 네 방향으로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가 있어 가지고요. 타워형임에도 환기 부분이나 아니면 채광 부분에서는 크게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니까 이제 조명이라든지 타일이 붙어 있는 부분, 이런 자재 같은 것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는 것 같고요. 확실히 시민공원 view가 나오는 호실에서는요, 정말 좋은 개방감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 주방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살림은 하진 않지만 <laughs> 주방에서 냉장고 같은 경우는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장을 짜드실 수 있고 뭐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신 것 같아요.
<laughs>
사이사이에 작은 수납상들이 있어가지고 뭐 잔짐이라든지 그릇 많이 갖고 계신 분들도 전부 다 이렇게 수납을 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세요.
네.
또 제공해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보시면 식기세척기 무상으로 드리는 부분이니 요까지 챙겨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주방 부분에서도 큰 싱크볼이 있고 이렇게 거위목이라고 하죠. 이런 고급스러운 수전까지도 붙어 있으니까요. 정말 실내에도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많이 나네요. 위쪽에 조명도 그렇고요. 색상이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화사한 분위기가 많이 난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네, 오늘 부산시민공원푸르지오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커뮤니티, 하이엔드급으로 들어오는 그 커뮤니티가 아닌가 싶어요. 수영장까지도 있으니까 너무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 그리고 입지적으로도 부산에서 가장 대변화를 앞두고 있는 부산시민공원 근처라고 하니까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네요. 이게 지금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나요?
계약금 일천만 원만 가지고 계시면 자기가 원하는 호실을 계약하실 수 있으시고요. 선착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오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고객님들이 원하는 호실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음, 견본주택은 그럼 어디에 있어요?
센텀고등학교 바로 인근에 도로변에 있으니 언제든지 방문 예약해 주시고 찾아주시면 되세요.
네, 우리 또 부동산 채널 보시는 분들은 그 위치 말할 때 아파트로 위치 말해주면 제일 정확하거든요. 더샵 센터누리 그 맞은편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아까 또 상가 얘기하면서 식당 삼선 잠깐 얘기했는데요.
네.
그 센텀시티의 식당 삼선 그 바로 맞은편에 있거든요. 이제 미국에서도요, 어, 뉴욕 센트럴파크, 그리고 서울에서도 서울숲 대규모 공원 중심으로 또 많은 발전이 이루어지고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곳이 되었잖아요. 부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부산 분들이 해운대뿐만 아니라 그에 버금가게 부산 시민공원을 관심 가지는 것도 그런 부분이 있을 거고, 앞으로 촉진재개발구역 그리고 여기 시민공원푸르지오 뿐만 아니라 근처로 이어지는 개발과 어우러져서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변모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견본주택 방문하셔서 한번 안내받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긴 시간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